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48장 17절로 19절 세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027쪽 <clears throat> 이사야 48장 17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바로 믿지 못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인간이 죄를 너무나 쉽게 짓는 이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시편 10편에 의하면 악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밝혀주죠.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하나님이 자기 행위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악인이 된다는 거예요. 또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악인이 되는 겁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든 행위에 대하여 무관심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아무것도 모르고 계시고 정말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그런 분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선언하기를 어리석은 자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고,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감찰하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고 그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신다라고 선언하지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서나 우리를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의 눈을 피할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안다면 어디서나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 이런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안다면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항상 진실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어디나 계시고 언제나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일정한 장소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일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믿음의 표가 있게 마련이죠. 아무도 모르게 믿을 수 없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반드시 믿는 흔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은밀히 나 혼자의 비밀로만 간직하고 있는 믿음이라면 아직 그 사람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제한시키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죄의 가장 큰 문제는 반복적이라는 데 있지요. 계속 반복하는 죄, 틈만 나면 배신, 기회만 되면 우상숭배하고 이방 나라를 쫓아가는, 이것이 계속 반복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왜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까? 구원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지요. 그건 이스라엘 민족이 잘나서도 아니고 수요가 많아서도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단지 이스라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거룩한 성민으로 세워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다른 민족 입장에서 보면 샘이 날 정도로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몰라요. 사랑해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기들 미워해서 가나안 족속들에게 붙여 멸해라 한다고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요. 신명기 1장 27절 보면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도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나 모르고 해도 너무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환경적인 장애물 때문입니다. 마실 물이 없을 때 원망하고 고기를 먹지 못한다고 불평하고 가나안 땅에 아낙 족속이 장대하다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자체가 살기 힘든 곳인데 살기 힘든 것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 어려움이 있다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의심하고 상대적으로 풍요롭지 못하고 고달프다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신다고 원망합니다. 그 무엇 때문에, 그 누구 때문에, 그 어떤 것 때문에 친히 자기 목숨을 나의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마저 믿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자녀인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자녀인 우리가 어려움 겪는 것을 가장 안타까워하시고 자녀인 우리가 힘들어할 때 가장 힘들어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환난 가운데 계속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통 겪는 것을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지요. 그런데 거기에 가려면 광야를 지나가야 합니다. 광야는 우리가 계속 머물러 있을 곳이 아니라 지나가는 곳일 뿐이에요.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과 고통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가기 위해 잠깐 지나가는 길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고 힘들수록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나의 한계가 왔을 때, 내 힘으로 도저히 안 될 때 어떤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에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어디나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늘에 계셔서 어디에서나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 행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될 때는 이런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뿐입니까? 그분 말씀 한마디에 천지가 일제히 일어선다는 거예요. 쉬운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과 하늘을 부르면 그들이 내 앞에 와서 선다. 하늘과 땅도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한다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께 안 될 리 있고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이 나를 자신보다 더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안다면, 이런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자녀인 우리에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확실히 안다면 무엇이 걱정이 있느냐 그 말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확실히 알지 못하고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장 우선적으로 믿음을 구해야 하고 하나님을 확실히 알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확실히 알지 못하는 데서 불신이 나오는 것이고 염려와 걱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확실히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만나야 합니다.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자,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알리시고 만나주시고, 하나님은 예배라는 채널을 통하여 우리를 공식적으로 만나주시고, 하나님은 찾고 찾는 자를 반드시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을 알려고 찾는 사람, 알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만나주시고 당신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왜 기도하지 못합니까? 저마다 기도 못하는 이유가 있고 다 다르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확실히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까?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면 응답하실 뿐 아니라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까지 보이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안다면 어찌 기도 안 할 수 있습니까? 왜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지 못합니까? 엄밀히 따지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18절 말씀 보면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이런 말씀하죠. 이전 개역 성경 보면은 이 말씀 앞에 한마디가 더 있어요. 뭐냐면 슬프다. 슬프다 네가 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본래 개역성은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지금 개역 개정은 슬프다는 말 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슬퍼하시는 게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는 것. 이걸 제일 슬퍼하신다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명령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 앞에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심을 몰랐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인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몰랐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평강이 강과 같게 됨을 몰랐기 때문이고 공의가 바닷물결같이 될 것을 몰랐기 때문이고 또 자자손손이 잘 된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명령이 평강을 주고 의를 넘치게 하고 자손이 잘 되게 하는 말씀임을 확실히 안다면 그런 명령을 듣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모르니까 안 듣는 것이고 모르니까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은혜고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영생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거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알면, 예수님을 알면 믿을 수밖에 없고 그분 안에, 그 말씀 안에서 반드시 살기 때문이죠. 잘못된 믿음, 엉터리 믿음, 적당한 믿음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확실히 알지 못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죠. 모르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죄 짓는 일에 용감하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기도하지 않는 일에 용감하고 불순종하는 일에 용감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내 뜻을 하나님 뜻이라고 단정하는 일에 용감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하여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뭐라고 지적합니까? 하나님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간절히 외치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외쳤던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확실히 알고 믿어야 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첫째는요, 철저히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그런 분이에요. 속일 수 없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아실 뿐 아니라 마음의 생각까지 통촉하시고 심령을 감찰하시고 폐부까지 시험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이 하나님을 점점 배척하고 하나님을 속이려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우리들조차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무조건 용서하시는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는 오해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은 끝없이 참으시고 용서하시고 사랑이 변치 않으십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녀에게는 분명 징계도 내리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자녀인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두고 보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말로 해서 안 들으면 채찍도 드시는 분이고, 그래서 징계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성경 자체가 말씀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도 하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징계를 당하면 그만큼 우리가 손해잖아요. 하나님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금년 우리 교회 표어의 주제가 되는 잠언 10장 24절, 악인에게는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고 의인에게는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또 잠언 12장 21절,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지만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매 순간마다 내 모든 것을 정확하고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로 알고 믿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신 말씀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실언하신 적이 없고 실수하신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모든 역사는 말씀 안에서 진행되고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세세토록 있는 말씀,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불변하는 진리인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은 믿음의 반석이에요. 말씀에 세워진 믿음은 환경이 어떠하든 누가 뭐라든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많이 행했다 할지라도 말씀을 거역한 불법을 행한 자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너는 나를 떠나가라. 이렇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다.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요 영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소유하는 것이 영생을 소유하는 겁니다. 지금도 사탄이 강력하게 활동하고 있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그런 때 아닙니까? 때로는 무섭게, 때로는 달콤하고 그럴듯하게 합리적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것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역이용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때로는 은근슬쩍 조용히 들어와서 나도 모르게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리죠. 40일간 광야에서 굶주린 예수님께 찾아온 사탄은 무엇으로 시험합니까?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 좋아하는 것, 합리적인 것으로 시험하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에 가장 많이 걸려 넘어집니까? 고난과 핍박? 차라리 그런 것이라면요, 오히려 더 기도하고 하나님 찾게 돼 있어요. 합리적이고 아주 그럴듯하고 겉으로 보기에 믿음인 것 같은 것, 누구나 좋아하는 것, 확실히 드러나지 않아 분별이 잘 안 되는 것, 이런 것들에 의하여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말씀이라는 보자기에 싸서 던져주고 있는 영적인 독약에 의하여 그것이 독약인지도 모른 채 맛있다고 아멘 아멘 하며 받아먹어 기복적이고 기형적인 믿음으로 변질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 붙잡아야 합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믿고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잘못과 죄를 지적하는 말씀을 더 귀히 여겨야 합니다. 입에 쓴 것이 건강에 좋듯이 단 말씀보다는 쓴 말씀이 우리의 신앙 성장에 훨씬 더 유익한 말씀입니다. 사사로이 해석하여 합리화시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 말씀 대할 때 가장 경계해야 할 일입니다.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죠. 우리 주님이 사탄을 물리친 강력한 무기가 뭡니까? 기록되었으되, 기록된 말씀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주님 친히 말씀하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 또 디모데후서 3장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이야말로 가장 예수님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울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증거하는 계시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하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바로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인정받는 올바른 믿음 갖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 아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잘 알기 원하신다면 말씀에 집중하고 사모하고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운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 바로 알고 바로 믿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 말씀 붙잡고 더 많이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200